안녕하세요. 주혜주의 마음극장 주혜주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언급했듯이 공익방, 어, 공익 광고에서 인사를 격려할 정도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인사하기를 어려워한다고 했는데요. 인사뿐 아니라 미소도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제 생각은 아니고요. 몇 가지 어, 얘기를 들어서 제가 유추해낸 겁니다. 첫 번째는 물론 조금 된 얘기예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제가 처음 미국에 다니러 갔을 때 교민들로부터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 외국 사람들을 보면 얼굴 좀 잘 구별 못 하잖아요. 그 사람이 그 사람 같고. 마찬가지로 미국 사람들도 동양인을 보면, 어, 잘 구별을 못 해낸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남자와 중국 남자, 일본 남자가 셋이 맞은편에서 걸어올 때 일본 남자와 중국 남자는 구별해내지 못하는데 우리나라 남자는 쪽집게처럼 찝어낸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예, 바로 얼굴 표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어, 무뚝뚝한 표정 아니면 더 심하면 싸나운 표정으로 싸울 것처럼 걸어오기 때문에 우리나라 남자의, 아, 얼굴을 보면서 찝어낸다고 하는 거죠. 또 두 번째 얘기는, 어, 이민 간 사람들이 고국 방문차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보고 한 얘기로 유추해냈습니다. 이민 간 사람들이 오랜만에 우리나라에 다니러 오면 정말 짧은 시간에 놀랍게도 경제 성장을 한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면서 놀람을 금치 못한다 그래요. 어머, 이렇게 잘 살 줄 알았으면 나도 이민 가지 말 걸 그랬어 라고 얘기하면서 뒤이어서 하는 얘기가 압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경제적으로 잘 살게 됐는데 왜 사람들의 표정은 다 썩었냐? 왜 하나도 웃지 않고 있냐? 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미소를 잘 짓고 다니시는 편이신가요? 한번 기회 되시면 길을 걸으시면서 맞은편에서 오는 사람들이 어떤 얼굴 표정을 하고 걸어오는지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무표정하거나 혹은 쌈순이 삼돌이 같은 사나운 얼굴을 한 얼굴들만 주로 만나게 되는 건 아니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어떨까요? 저는 천성이 조금 밝은 데다가 어, 간호사라는 서비스 직종에 오래 근무했기 때문인지 미소를 잘 짓는 편입니다. 오죽하면 제가 정신과에서 근무할 때, 어, 우리 환자 중에 여자 환자 중에 한 명은 저보고 수간호사님은 너무 늘 웃고 있어서 가식적으로 보여요 라고 <laughs> 얘기할 정도로 아마 미소를 자주 짓고 있는, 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미소를 잘 짓는 저는 좋은 점만 있을까요? 네, 좋은 점이 있습니다. 즉 호감을 많이들 갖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근 이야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당근 거래하면서 인상이 참 좋으시네요 라는 말도 많이 듣고 굉장히 따뜻한 거래를 할 수 있던, 있었던 것도 여러 가지 요인도 있겠지만 저의 미소 띤 얼굴 때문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렇게 미소를 잘 짓는 얼굴 표정 때문에 곤란한 적도 있죠. 어딜까요? 바로 조문 가는 자리입니다. 문상을 갔을 때 상을 당한 가족들에게, 슬픔에 젖어 있는 가족들에게 고개 숙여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라고 인사한다면 저도 모르게 직업병이 발동해서 미소를 짓고 있지 않을지 아주 얼굴 표정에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이러한 미소는 어, 효과가 굉장히 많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우리 조상님들은 그 효과를 일찌감치 알으셨던 모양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봄이 시작하는 입춘이 한 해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한 해의 행운을 비는 여러 가지 행동들을 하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입춘방을 써서 대문에 써붙이는 거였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중에 하나가 입춘대길, 또 하나가 소문 만복래입니다. 즉 웃는 집 문으로는 많은 복이 들어온다라는 뜻이죠. 이렇게 우리 선조는 웃음이 복을 가져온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으셨는데 실제로 많은 연구 결과 미소의 효과는 여러 가지 면에서 있다고 어, 밝혀지고 있습니다. 미소는 무엇보다 미소를 짓는 당사자에게 좋습니다. 얼굴이 웃으면 마음도 따라 웃는다라는 말이 있다고 하네요. 즉 미소 짓는 당사자는 미소 짓는데 기분이 나쁠 리는 없겠죠. 기분이 좋아지고 더 나아가서 신바람도 난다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미소가 단순히 기분이 좋아, 기분만 좋아지게 하는 것이 아니고 건강에도 직결이 된다고 하네요. 중국 속담에는 하루에 세 번 웃는 자, 아, 세 번 웃는 자에게는 약이 필요 없다라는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즉 미소는 건강을 증진시킨다는 얘기죠. 이러한 미소는 성적과 실적에도 직결이 됩니다. 아니, 미소가 성적에도 직결이 된다고? 네, 맞습니다. 미소를 지으면 입꼬리가 올라가면서 이 뺨에 있는 신경을 건드리고 이 신경에 건드려진 신경의 자극이 전달, 전달, 전달이 돼서 뇌에 전달이 되면 기억력을 관장하는 해마라는 부분이 자극이 돼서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 얘들아, 어려운 과목을 공부할수록 그때 미소를 지으면서 공부를 해. 알았지? 그런데 여러분도 한번 미소를 지어보세요. 하염없이 미소를 지, 어, 지으면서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제언하는 방법은 어, 공부하기 위한 볼펜, 전용 볼펜을 하나 만들어서 깨끗이 닦은 다음에 입에 물어라.
네, 입에 무는 순간 저의 입꼬리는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혹자는 또 물어봐요. 아, 그거 내가 가짜로 웃는 건데 그거 구별해내지 않을까요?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뇌는 진짜로 웃는 것과 가짜로 웃는 거를 구별하지 못한다고 하네요. 이런 미소는 성과도 연결이 됩니다. 즉, 미소를 띈 사람은 아무래도 첫 좋은 첫인상, 호감 가는 첫인상을 주기 때문에 면접, 취업, 취업 면접이나 아니면 뭐, 어, 합격 면접, 이런, 어, 학교에 들어가는 면접에서도 아무래도 점수를 높게 받겠죠. 그래서 합격이라는 결과를 선물로 받게 되겠습니다. 또한 근무 시에도 또 같은 값이면 얼굴을 찌푸리고 있는 사람보다는 미소를 띠고 있는 사람한테 나랑 같이 일해보지 않을래요? 라고 제의가 많이 들어와서 일을 같이 할 기회가 많아지고 그 결과 성과도 높아진다고 봅니다. 이렇게 미소를 짓는 당사자에게 미소는 여러 가지, 어, 좋은 점을 갖다 주는데 이러한 미소는 남에게도 좋은 효과를 갖다 줍니다. 그 옛날 부처님이 좋은 설법을 많이 펼치시고 계신데 이런 설법을 들은 어떤 여자분이 하루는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부처님에게 하소연을 합니다. 부처님, 부처님의 설법을 들으니까 너무 좋아서 저도 남에게 도움을 주고 살고 싶은데 자, 보시다시피 저는 두 팔과 두 발이 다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런 몸으로 남을 도와줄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부처님께 하소연을 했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재물이 없어도 몸이나 마음으로 베풀 수 있는 무재칠시, 재물이 없어도 베풀 수 있는 일곱 가지가 있다라고 제안을 해주십니다. 그 중에 두 가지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자그마치 일곱 가지 중에 두 가지가 이 얼굴과 관계되는 거거든요. 첫 번째가 화안시입니다. 즉 얼굴에 화색을 띠고 부드럽고 정다운 얼굴로 남을 대하면 그것이 곧 상대방을 도와주는 것이라는 거죠. 또 하나 안시입니다. 이때 안자는 눈 안자를 말하거든요. 즉 눈길로, 따뜻한 눈길로 사람을 대하는 것이 그 자체가 남을 도와주는 거라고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이렇게 미소와 따뜻한 눈빛만으로 남을 도울 수 있다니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실제로 이런 부처님의 말씀은 현재 사회에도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자살공화국으로 한 해 빼놓고는 거의 일 등을 놓치지 않고 있는 자살공화국인데요. 이런 그래서 자살에 대한 연구가 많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어느 한 연구에서 자살을 시도했다가 살아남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실시했습니다.
당신이 만약에 자살을 시도하기 전에 어떤 것이 있었으면 자살을 시도하지 않겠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에 어, 많은 여러 가지가 나왔지만 그 중에 하나가 내가 만약에 자살을 시도하기 전에 어떤 사람 얼굴에서 미소를 봤다면 자살을 시도하지 않았을 것 같다라는 대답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만큼 미소는 자살을 예방할 수 있을 정도의 큰 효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런 미소에 진짜와 가짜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미국의 정서심리학자 폴 에크만이라는 학자는 진짜 웃는 것과 가짜로 웃는 것을 구별해냈습니다. 그런데 어 신나서 이제 진짜와 가짜를 구별해냈는데 더 문헌을 연구하다 보니까 자기보다 훨씬 더 전에 프랑스에 있는 기욤 뒤센이라는 학자가 진짜 미소와 가짜 미소를 구별하면서 진짜 미소를 짓는 거는 입꼬리뿐만이 아니고 눈을 둘러싸고 있는 눈 가장자리의 근육인 안륜근을 사용한다는 사실을 알아냈다는 것을 발견해냈습니다. 이 의리파인 폴 에크만 교수는 이 진짜 미소를 그 먼저 이 사실을 알아낸 뒤센을 기념해서 뒤센 미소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가짜 미소, 가짜 미소는 별명이 있는데요. 서비스직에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서비스 미소, 또 항공사 중에 하나인 팬암 승무원들이 이 미소를 짓는 것을 보고 이름이 지어져서 팬암 스마일이라는 별명도 갖고 있습니다. 이 가짜 미소도 효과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이 진짜 미소에 비하면 그 효과가 좀 덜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한, 어, 어, 미국의 한 대학에서 졸업생들의 앨범 사진을 정밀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앨범 사진 중에서 진짜 미소인 뒤센 미소를 짓고 있는 사람들을 어, 연, 추적해서 인터뷰를 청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이 졸업 앨범에서 뒤센 미소를 짓고 있는 그룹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인위적인 미소를 짓고 있는 사람들보다 건강도 훨씬 좋았으며 결혼 생활도 훨씬 더 화목하게 하고 있었으며 또한 소득 면에서도 평균 소득에서도 훨씬 높았다고 합니다. 미소는 물론 타고나는 면도 있겠죠. 하지만 온전히 타고나는 것이 아니고 노력하는 만큼 향상되는 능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미소는 돈 안 들이고 사람의 마음을 열 수 있는 데다가 진짜 미소는 앞에서 봤듯이 성공적인 삶을 보장한다니 미소 짓는데 시간과 노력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겠죠. 연습하면 쉽게 입꼬리는 움직여집니다. 하지만 눈 주위의 안륜근은 어, 연습한다고 쉽게 하루아침에 어, 움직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반복이 비결임을 믿습니다.
이런 미소는 전염력이 있습니다. 티벳 속담에 인생을 향해 미소를 지으면 미소의 반은 자신의 얼굴에 나타나고 나머지 반은 타인의 얼굴에 나타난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속담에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인간의 뇌에는 거울 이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셨죠? 그래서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보는 것만으로도 내가 그 행동을 할 때 활성화되는 뇌의 특정 부분이 활성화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영화를 보면서 아니면 실제로 다른 사람이 날카로운 것에 찔리는 광경을 보면 나도 갑자기 아야 하면서 아픔을 느끼게 되는 그것이 거울 이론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품을 하는 사람을 보면 나도 모르게 하품을 하, 따라하게 되고, 유명한 티비의 드라마 대사 아프냐? 나도 아프냐는 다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로 미소 짓는 사람을 보면 나도 모르게 미소 짓게 됩니다. 이렇듯 미소가 전염력이 있다니, 게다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미소 짓는데 돈도 안 들고 세금이 부여되는 거 아니니 나부터 미소 지으면 미소 짓는 나를 따라서 세상에서 가장 이쁜 웃음꽃인 미소가 여기저기서 꽃망울을 터뜨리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내가 찌푸리면 세상이 험악해지고 내가 먼저 웃으면 세상이 나를 반깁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